쓸데가 없는. Hi. 우리 프렌드야. 우리는 프렌드. 어이 미친. Hi. 자, 안녕하십니까, 주키니입니다. 자, 오늘은 다 뒤졌습니다. 돌잡치 100만 치즈. 손이 떨리고 호흡이 잠깐 좋습니다. 예. 무조건 간다. 과연 돌잡치 100만 미션 첫 총은 뭐가 나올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뒤로 가겠습니다. 나쁘지 않습니다. 나쁘지 않습니다. 사이가 나쁘지 않습니다. 사이가 진짜 나쁘지 않습니다. 이거 근접만 하면 됩니다. 예. 자, 좋습니다. 일단 핵 좀 키겠습니다. 아니 근데 또 이게 또 부담을 갖게 되면 평소보다 안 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. 진정해! <laughs> 진정해.
주키니님은 방송각을 알기 때문에 쉽게 치킨을 먹진 않을 거야 분명.
닥쳐! 먹어야 돼. 아, 자리 잡을까 그냥? 글라이더 타면 탈수록 별로일 것 같긴 해. 야, 노란핑 들어갈까 그냥? 아니? 야, 오늘도 아니 있을게요. 아니? 아니? 아, 나 이거 원태 먹으면 노잼인가? 아니? <laughs> 요즘 아니 메타 승률 좋거든요. 이번 판 아니만 들어갈게. 아니? 아, 뚫어야 되는데 여기? 아, 노란핑 뚫기 좀 애매하긴 한데. 아니? <laughs> 그렇지, 이렇게 해서 천천히 가는 거지. 아, 꺼지세요 진짜. 아니? 개 좋아, 개 좋아, 개 좋아, 개 좋아. 자기장 좋아요, 자기장 좋아요. 잡아야 돼. 얘 오는 거 잡아야 돼. 아, 근데 얘 잡을 수 있을까? 차라리 가. 그래. 좋은 판단이야. 뭐야 이거? 누가 들어온 것 같은데 아래로?
아! 와, 진짜 운도 지질이도 없지. 와, 참 진짜. 간다! 간다! 어! 이거 왼쪽 갔으면. 아, 움푼데. 아, 나 벡터 못 쓰는데. 아, 큰일 났다. 아. 하필이면 진짜 못 쏘는 총이 나와버렸네. 벡터를 파마스라고 생각하면 쓸만하냐고? 파마스를 못 쏘는데? 자, 결과보다는, 아니야, 결과보다는이 아니지. 결과가 중요해. 과정이 좋으면 뭐해. 결과가 좋아야지. 피헐헐헐 열쇠를 먹어. 열려라 차원의 문! 아, 뭐, 아우. 욱! <laughs> 아니, 뭔 비밀방 맞아? 너무 성의가 없다. 조용하다. 날씨도 흐려가지고 좀 무서워. 온다. 이게 무조건 여기야. 그렇지. 쫓아내! 쫓아내, 쫓아내. 아, 벡터 못 쓰겠어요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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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건 잡을게. 이건 잡을게. 좀만 더. 이건 잡았어, 얘들아. 봐줘. 26명이면은 더 이상 고라니는 없을 것 같긴 한데. 아, 깜짝이야. 왜 그러세요? 아, 말만 하면 천둥이 치네. 아이씨. 아, 강남이야. 아, 나 미쳐버리겠네, 진짜. 왜 이러는 거야, 자기장. 처맞기 딱 좋은 그 각인데, 여기. 아, 어디 가야 돼? 일단 뛰어. 하나, 둘, 셋, 뛰어. 야이! 방빼! 핫! 핫! 탓! 탓! 제발! 아! <laughs> 아, 여기 자기장이 너무 좋잖아요, 인간적으로. 아, 자기장 진짜 안습. <laughs> 아, 나 진짜 오늘, 아우, 참.
집이 진짜 에바야. 너무 안 좋다, 자기장. 힘내! 너 안 때릴게. 너가 진짜 뽀록으로 집 잡아주면 안 되냐? 죽었어. 인생. 아, 제발 100만원짜리 벡터야. 제발 100만원짜리 벡터야. 나온 것 같은데? 아래로? 맞지? 위에서 떠진 게 아니잖아. 맞은 것 같은데? 안에. 올라이끔. 아, 벡터 왜 이렇게 약하냐? 어? 제발 권총만 안 나오면 될 것 같은데. 제발! 부스스. 할 수 있어. 걱정하지 마. 이제 오히려 이런 판이 잘 될 수도 없어. <laughs> 전술 가방하고 판처 좀 더 주라. 제발. 딱 한 집만 더 털자고? 오케이. 피드백 적극 수렴. <gasps> 미친, 누구임? 일로 오셈. 뽀뽀해드림. 아우, 맛없어. 아우, 괜히 왔어. 아, 눈만 베렸네. 아이씨. 빨리 가, 그냥. 진짜 이건 신이 도와야 먹을 수 있다. 탑10까지 한번 버텨보자. 자기장 제일 끝자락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. 아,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? 좋아, 결심했어.
사후루후루후루후루후루. 아, 저기 가 뚫어야 돼. 쇼 볼까 그냥? 어떻게 가야 돼 저기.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어. 아! 판초, 아, 판초만 아니었으면. 아, 판초만 아니었으면 먹을만 했다. 근데 방금은. 엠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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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엠빠. 아, 천장 안 본다. 천장 안 본다. 천장 안 볼 거야. 천장 쓰레기 뜨니까 천장 안 볼 거야. 제발. 제발. 벡터 또 나왔어. 아이씨. 아, 뭐야 이 블랙존. 잠깐만. 잠깐만. 아!
카라킨 강의해주세요.
싫어요. 나가! <laughs> 나가! 오지마.
카라킨 강의해달라고.
싫어! <laughs> 나도 어렵다고! 조용히 하라고. 100만원 마지막 판이라고. 이거 죽으면 답 없다고.
네가 죽든 말든 알바 없고 알려달라고.
<laughs> 자, 알려줄게. 아, 블랙존이야. 아, 잠깐만. 나중에 알려줄게. 잠깐만. 우리 집이 풍비박산이 될 수가 있거든. 아유, 우리 집이 풍비박산이. 아이고 참. 집이 풍비박산이 돼버렸습니다. 아유, 나한테만 떨구냐. 자, 카라킨 꿀팁. 야, 일단 지하 들어가. 여기 있어, 이제. 여기 있어. 존버해. 끝. 감사합니다. 7명인데? 잠깐만. PUBG! 나 빼고 6명 다 핵이야. 경기 추방 당장 진행할 수 있도록. 다 경기 추방. 빨리. 제발, 제발. PUBG 제발, 진짜 한 번만. 제발! 트랄라! 아, 잠깐만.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긴 한데. 좀만 더 가면 되겠네.
<laughs> 로비로 나가, 로비로, 로비로, 로비로 나가, 로비로 나가. 올라이검. 팩터야, 너가 해내는구나 진짜. 팩터야 고맙다. 와, 자기장. 야, 운 좋게도. 야, 딴 데 보고 있었어. 여기 다 있었네. 운 좋게도. 내가 잘 돌았네. 와, 이거 잘 돌았네요. 여기 두 명 있을 것 같더라고. 와, 여기서 이제 얘가 이제 잡지 않나? 여기 잡고. 이제 피가 없을 거 아니야. 피가 없었어. 아, 다행이야. 피가 너무 없었어. 잘 깎았다. 진짜. 잘 돌았다. 와, 개 잘 돌았다. 아다리가 진짜 좋았다, 마지막에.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돌잡이 100만원 미션 바로 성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One two 주키니 주키니TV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.